조금 긴 걸로 깔아주세요. 다시 한번 만나겠습니다.
진홍 가야지.
진짜 생방 가는 거 같아.
오빠, 가족이니까.
다쳐가지고 지금.
가족이니까.
가볼게요.
내일 봐.
안녕히 가세요.
형, 내일 봬요.
아, 내일구나.
네.
안녕하세요.
네.
내일 봐요.
네, 내일 봬요.
네,
조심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laughs> 절친처럼 저렇게.
내일 봐.
네.
박수하고 들어와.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다
안 추우세요?
안녕하세요.
파래요.
그러네.
그래갖고,
파란색 맞네.
네.
이건 아닌가?
다 선물 사왔어요.
어머,
오.
저희 일본의 사촌형 집 갔다 왔는데 일단은 여기
아.
나 사춘형.
대박.
이건 이거 뭔가 실용적인 거고 나머지 분들은 좀 더 개성이 있는 것들이에요.
오,
아, 뭐, 진짜요? 뭐, 이게 다 각자 있는 거예요?
우와. 저는 내일 드릴게요, 기자님.
피디님은 이게 취향에 맞을지
어머.
놓고 왔어요.
모르겠는데 아니 안 맞을 이거 매니악해요.
아니, 왜? 오!
뭐예요?
전대물 슬리퍼.
예, 이거, 저기, 왜 로봇 싸우는 거 있잖아. 전대문. 나 이거 필요했는데.
그리고
야, 필요했다니!
아니, 쪼리가 필요했는데.
<laughs> 이게 이럴 수가 없.
전대물.
아, 진짜?
야, 이게 필요하지!
마지렌자까지 본 사람이야. 전대물 박공이야.
야, 이게 필요했다니!
이게 뭐야?
안 돼.
쪼리, 쪼리.
안 돼?
데빌맨 아세요? 데빌맨?
야, 진짜 웃기네.
아.
야, 진짜?
야,
빈말 화법은 정말.
아니, 이게 필요했다니, 진짜. 진짜 웃기다.
아니야, 이거 뜯어도 돼요, 지금? 네.
우와.
이게 안
그럼요.
어,
되라고?
네.
이쁘다.
아니, 쪼리 필요했어.
예뻐서.
저, 이거.
어?
뭐지, 이런 거 있지.
와펠, 와펠.
넷플릭스에 나오는 데빌맨이라는
네. 배지 같은 거?
와, 감사합니다.
아, 잘 쓸게요.
아, 오빠 빨리 써봐요. 빨리 써봐요.
이거 뭐예요?
이게 안 돼야?
아.
이렇게 쓰는 거야?
더 올려야 돼.
내 필요했는데.
더 올려야 돼?
네.
코까지. 어.
아, 이렇게?
네.
이게 맞아, 근데?
아니, <laughs> 사이즈가 뭔가.
사진 찍어줄게요.
이게 이제 어디 시리즈지?
왁이랑 찍어야지.
하나, 하나, 둘, 셋.
언니 뭐예요?
병따개?
병따개인데 좀 멋있어요. 맥주 병따개.
오, 오, 예쁘다.
오, 예쁘다. 우와, 멋있어.
아니, 나 이거.
오, 있어 보이는데?
응, 이거.
내가 쓰레빠를 쳐.
이거는
오늘 공개하는 거야?
아, 그럼요.
여러분, 왁서구 이직에
네.
어방거.
성공했습니다.
이제
와,
그동안 몰래 구직 활동하고 있었는데 회사 이름이 뭐죠?
음. 음.
네, 싱글즈 매거진
오.
싱글즈! 왜 마이크를 왜 따라가? 지금 여기 마이크야.
어디가 많이
지금은 그냥 여기
아, 그리고 이제 매거진 싱글즈 피처 에디터로 일하게
싱글즈.
오.
됐어요.
예. 이탈리아 있을 때 문자로
좀 더 다양한 섭외를 해오겠습니다.
어, 좋네.
오, 우와.
그동안 좀 뜸했죠?
네.
삼형이죠.
이거 약간 빈티지인데?
이탈리아에 있을 때 합격 통보 문자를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어, 힙해요.
아, 정말 공중파를 면접을 그렇게 통과를 잘하신 이유가 있어.
왜?
정말 그 어떤 현재 면접이 3차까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한 1, 2차 때쯤에 약간 상담 비슷하게 말을 드렸는데 현재 상황 같은 것들을 배 아나운서님이 다 분석을 하면서 너의 합격 확률은 생각보다 낮지 않다.
아니야, 나 이거, 아니, 왜냐면, 한이 실려. 실내가 필요해서 그래.
좀 이런 식으로 분석을 다 해주시더라고요. 놀랬습니다.
그대로 합격하게 됐죠.
이게 면접관이기도 하시죠?
한이 실려.
면접관이었죠. 그리고 이 면접을 보던 상황에서도 면접관들 머리 위에 있었기 때문에 다 알고 있어요.
네. <laughs> 그러셨구나.
딸랑딸랑. 뭐야, 뭐 녹음한다고 어디 가버렸어.
뭐, 아니야.
안 될 것 같아. 아, 잠깐, 저 빨리 그냥 지금 하자고 할까?
뭔데요?
아니, 근데,
금요일 거라며. 그럼 해야지 지금.
아니, 그 끝나고 하자고 지금 방송 준비해야 된다고 하면서 나갔어.
아, 그래요? 더 꺼야겠다.
아, 너무 웃기잖아?
생방까지 꼭 들어주십시오.
아, 나 저 신발 얘기가 너무 웃긴 것 같아.
<laughs> 어떻게 이렇게 착한 빈말을. <laughs> 아무도 좋아할 리 없는 건데.
<laughs> 마침 필요했대.
<laughs> 맞아요.
빈식이.
감사합니다.
기자님 감사해요. 약간
생방.